자, 이번 수업은 물질의 변화에 대해 알아보자. 물질의 변화는 변화 후 물질의 성질이 변하는지 변하지 않는지에 따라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로 나눌 수 있다. 물리 변화는 물질의 고유한 성질은 변하지 않고 컵이 깨어지거나 나무를 자르는 것과 같이 모양이 변하거나 물이 끓어 수증기가 되는 것처럼 상태가 변하는 현상을 말한다. 향수 냄새가 퍼져나가거나 물에서 잉크가 퍼져나가는 확산이나 설탕이나 소금이 물에 녹는 것과 같은 용해 현상도 물리 변화에 해당된다. 화학 변화는 물질의 성질이 변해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는 현상을 말한다. 화학 변화의 예로는 양초, 종이, 나무를 태워 열과 빛이 발생하는 연소 반응이나 철과 같은 금속이 녹스는 부식 현상과 앙금이 생성되는 반응, 기체가 생성되는 반응, 그리고 색깔이나 냄새, 맛이 변하는 현상이 있다. 앙금은 물에 녹지 않는 고체 물질을 말하는 것으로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과 질산납 수용액이 반응하여 생성되는 아이오딘화 납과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이 반응하여 생성되는 염화은이 대표적 앙금의 예이다. 화학 변화에서는 여러 가지 기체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상처에 과산화수소를 바르면 산소가 발생하고 달걀 껍데기를 묽은 염산에 넣었을 때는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한다. 가을에 단풍잎의 색깔이 빨간색으로 변하는 색깔 변화와 과일이 익거나 혹은 음식물이 부패하는 과정 등에서 생기는 맛이나 냄새의 변화도 새로운 성질을 가진 물질이 생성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화학 변화에 해당한다. 주의해야 할 점은 색깔이 변하거나 기체가 발생한다고 해서 무조건 화학 변화는 아니라는 것이다. 물에 황산구리를 녹이면 파란색으로 변하지만 이것은 황산구리가 물에 용해되어 생성되는 구리 이온에 의해 나타나는 현상이고, 탄산음료 마개를 열면 기체가 발생하지만 이것은 용해도 감소에 따라 용해되었던 이산화탄소 기체가 방출되는 현상이므로 화학 변화가 아닌 물리 변화에 해당한다. 다음은 입자 배열과 물질 변화에 대한 관계를 살펴보자. 먼저 분자는 물질의 성질을 지니는 가장 작은 입자로 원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분자가 원자로 나누어지는 경우 원래 물질의 성질을 잃어버리게 된다. 분자를 구성하고 있던 원자 배열은 그대로인 채 분자 배열만 변하고 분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는 경우 원래 물질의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게 되지만, 분자를 구성하고 있던 원자 배열이 변해 새로운 분자가 생성되면 새로운 성질을 가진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진다.
분자 배열만 변해서 물질의 성질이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는 물리 변화, 원자 배열이 변해 새로운 분자와 물질이 생성되는 경우는 화학 변화에 해당한다. 하지만 분자나 원자의 배열이 변하는 물리, 화학 변화가 일어나더라도 원자의 종류와 수는 변하지 않으므로 물질의 총 질량은 변하지 않게 된다. 자, 이번 수업은 화학 반응식에 대해 알아보자. 화학 반응식은 화학 반응을 화학식과 기호를 이용해 나타낸 식을 말한다. 화학 반응식은 화학 반응의 반응물과 생성물을 표시하고 물질들을 화학식으로 나타낸 후 계수를 맞춰주면 완성된다. 예를 들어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반응하여 물이 생성되는 화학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보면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반응물인 수소와 산소를 적고 오른쪽에는 생성물에 해당하는 물을 적은 후 반응물이나 생성물이 두 가지 이상이면 더하기 기호로 두 물질을 연결한다. 각 물질들을 화학식으로 표시한 다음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반응 전과 반응 후가 같아지도록 개수를 맞춰준다. 반응 전 산소 원자는 2개이고 반응 후 산소 원자는 1개이므로 산소 원자의 수를 맞추기 위해 물의 화학식 앞에 2를 써준다. 반응 후 수소 원자의 수는 4개가 되었고 반응 전 수소 원자의 수는 2개이므로 1을 맞춰주기 위해 반응 전 수소기체의 화학식 앞에 2를 써주어 반응물과 생성물의 수소 원자의 개수를 4개로 맞춰주면 화학 반응식이 완성된다. 과산화수소가 분해되어 물과 산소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을 통해 다시 한번 연습해보자. 화살표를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반응물인 과산화수소, 왼쪽에는 생성물인 물과 산소를 적고 더하기 기호로 연결한 후 각각의 물질을 화학식으로 나타낸다. 반응 전 산소 원자는 2개이고 반응 후 산소 원자는 물 분자의 1개, 산소 분자의 2개, 총 3개이므로 물의 화학식 앞에 2를 적어 산소 원자의 수를 4개로 만든 후 과산화수소의 화학식 앞에 2를 적어 반응 전 산소 원자의 수도 4개로 맞춰주면 화학 반응식이 완성된다. 다음은 화학 반응식을 통해 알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보자. 화학 반응식을 통해 주어진 화학 반응의 반응물과 생성물이 무엇인지 알 수 있으며 분자의 종류와 개수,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파악할 수 있고 계수비를 통해 반응하는 분자 수의 비를 알아낼 수 있다. 예를 들어 질소와 수소가 반응하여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식에서 반응물은 질소 분자와 수소 분자이고 생성물은 암모니아 분자라는 것과 질소 분자 1개와 수소 분자 3개가 반응하면 암모니아 분자는 2개가 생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반응물에 질소 원자 2개와 수소 원자 6개가 존재하고 생성물에도 질소 원자와 수소 원자가 존재하며 원자의 개수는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 1대 3대 2이고 반응하고 생성되는 분자 수의 비도 1대 3대 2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화학 반응식이지만 원자나 분자의 모양이나 크기, 질량에 대한 정보는 알 수 없으며 따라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질량 관계도 화학 반응식만으로는 파악할 수 없게 된다. 자, 이번 수업은 미정계수법을 이용하여 화학 반응식의 계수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미정계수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화학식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 예를 들어 에테인의 화학식 앞에 미정계수 A를 썼을 때 탄소 원자는 2A개, 수소 원자는 6A개가 존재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화학 반응이 일어나더라도 반응 전 원자의 수와 반응 후 원자의 수는 같다라는 내용도 알고 있어야 한다. 미정계수법을 사용하여 메테인 연소 반응의 계수를 맞춰보자. 주어진 화학 반응식의 모든 화학식 앞에 미정계수를 적고 각각 원자의 반응 전과 후의 원자 수를 비교하는 식을 세운다. 먼저 탄소 원자는 반응 전 A개, 반응 후 X개가 있고 반응 전후 탄소 원자의 수는 같아야 한다. 수소 원자는 반응 전 4A개, 반응 후 2Y개가 있고 이 둘은 같은 값을 가져야 하며 산소 원자는 반응 전 2B개, 반응 후 이산화탄소의 2X개, 물 분자의 Y개가 있고 이 둘을 합한 값은 반응 전 산소 원자의 수와 같아야 한다. 모든 식이 세워지면 무조건 A에 1을 넣고 나머지 미정계수의 값을 계산한다. A가 1이므로 X도 1이 되며 Y는 2가 된다. X는 1, Y는 2이므로 B는 2가 되고 이렇게 구한 계수들을 대입하면 화학 반응식을 완성할 수 있다. 뷰테인 연소 반응을 통해 미정계수법의 한 가지 사항을 더 알아보자. 먼저 화학식 앞에 미정계수를 적고 원자수 비교식을 세운다. 탄소는 반응 전 4A개, 반응 후 X개, 수소는 반응 전 10A개, 반응 후 2Y개, 산소는 반응 전 2B개, 반응 후 2X 플러스 Y개, A에 1을 넣어 나머지 계수의 값을 구하면 X는 4, Y는 5, B는 2분의 13이 된다. 이렇게 분수인 계수가 나온 경우는 분수의 분모를 모든 계수에 곱해줘서 정수를 만들면 된다. 분모인 2를 모든 계수에 곱하면 A는 2, X는 8, Y는 10, B는 13이 되고 이렇게 구한 계수를 대입하여 화학 반응식을 완성할 수 있다. 철 제련 과정의 화학 반응식으로 다시 한번 연습해보자. 먼저 미정계수를 적고 원자수 비교식을 세운다. 철은 반응 전 2A개, 반응 후 X개, 산소는 반응 전 3A 플러스 B개, 반응 후 2Y개, 탄소는 반응 전 B개, 반응 후 Y개. A에 1을 넣고 나머지 계수를 구하면 X는 2, Y와 B가 같으므로 B를 Y로 치환하여 이항 정리하면 Y는 3이 되고 B 역시 3이 됨을 알 수 있다. 그리고 계수를 대입하는 것으로 화학 반응식을 완성할 수 있다. 자, 이번 수업은 질량 보존의 법칙에 대해 알아보자. 질량 보존의 법칙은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의 총질량과 생성물의 총질량은 항상 같다는 법칙이다. 예를 들어 A와 B가 반응하여 C와 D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에서 A 10g과 B 20g이 모두 반응하여 C가 5g이 생성되었다면 D는 25g이 생성되어 반응 전과 후의 질량이 30g으로 같아져야만 한다. 이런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더라도 반응 전후 원자의 종류와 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며 질량 보존의 법칙은 물리, 화학 변화와 상관없이 항상 성립한다. 기체가 발생하는 화학 반응이나 물질에 기체가 결합하는 반응의 경우 기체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질량이 감소하거나 증가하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한다. 하지만 기체까지 포함한 반응물의 총질량과 생성물의 총질량은 언제나 같으므로 질량 보존의 법칙은 항상 성립한다. 앙금 생성 반응에서는 기체가 발생하거나 기체가 물질과 결합하는 반응이 아니므로 질량 변화는 나타나지 않는다. 예를 들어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이 반응하여 흰색 앙금인 염화은과 질산나트륨이 생성되는 반응에서 반응 전 물질 질량의 합이 50g이라면 반응 후 생성물의 질량 합도 50g이 된다. 다음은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를 살펴보자. 붉은 염산이 담긴 비커에 탄산칼슘을 넣으면 다음과 같은 반응에 의해 이산화탄소 기체가 생성된다. 비커의 뚜껑을 닫지 않고 열어놓은 상태의 열린 용기에서는 이산화탄소 기체가 공기 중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반응 전보다 반응 후의 질량이 감소하여 질량이 보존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비커의 뚜껑을 닫은 상태의 닫힌 용기에서 실험을 하면 이산화탄소 기체가 빠져나가지 못하므로 반응 후에도 질량이 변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즉, 반응물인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의 질량합은 생성물인 염화칼슘과 물, 이산화탄소의 질량합과 같으며 기체 발생 반응에서 질량 보존의 법칙은 열린 용기와 닫힌 용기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다음은 연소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를 살펴보자. 연소는 물질이 산소와 빠르게 결합하면서 열과 빛을 발생시키는 화학 반응이다. 나무가 연소하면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발생하고 재가 남게 된다. 열린 용기에서 나무를 연소시키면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므로 반응 전 용기 안에 있던 나무의 질량보다 반응 후 용기 안 재의 질량이 더 작게 측정된다. 따라서 질량이 감소하고 전체 질량은 보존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같은 실험을 닫힌 용기에서 진행하면 반응 후에도 용기의 전체 질량은 변하지 않으며 반응물인 나무와 산소의 질량합은 생성물인 재와 이산화탄소, 수증기의 질량합과 같다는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함을 확인할 수 있다. 철과 같은 금속을 연소시키면 공기 중의 산소와 철이 결합하여 산화철이 생성된다. 열린 용기에서 철을 연소시키면 공기 중의 산소가 철과 결합하므로 반응 전 용기 안에 있던 철보다 반응 후 용기 안 산화철의 질량이 더 크게 측정되고 질량 보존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닫힌 용기에서 실험하면 반응 전후 용기의 전체 질량 변화는 없으며 반응물인 철과 산소의 질량 합은 생성물인 산화철의 질량과 같다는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함을 확인할 수 있다. 자, 이번 수업은 일정 성분비의 법칙에 대해 알아보자. 일정 성분비의 법칙은 화합물을 구성하는 원소들 사이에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는 법칙이다. 이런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는 원자들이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하기 때문이며 화학 변화를 통해 생성되는 화합물에서만 성립하고 소금물이나 설탕물과 같이 물리 변화를 통해 생성되는 혼합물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물 분자에서 분자를 구성하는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의 개수비는 2대 1이며 수소 원자 1개와 산소 원자 1개의 상대적인 질량 비는 1대 16이다. 따라서 물 분자를 구성하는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의 질량 비는 1대 8이 된다. 다음은 화학 반응의 질량 관계에 대한 그래프가 주어지는 경우 질량 비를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구리를 가열하면 공기 중 산소와 결합하여 산화구리가 생성된다. 구리와 산소의 질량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구리 4g과 반응하는 산소의 질량은 1g이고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 생성되는 산화구리의 질량은 5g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다. 따라서 반응하는 구리와 산소 그리고 생성되는 산화구리의 질량 비는 4대 1대 5가 되며 산화구리를 구성하는 구리와 산소의 질량비 역시 4대 1이 된다. 구리와 마찬가지로 마그네슘을 가열하는 경우에도 마그네슘과 공기 중의 산소가 결합하여 산화 마그네슘이 생성된다. 반응하는 마그네슘과 생성되는 산화 마그네슘의 질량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마그네슘 3g이 산소와 결합하여 산화 마그네슘이 5g 생성되었으므로 결합한 산소의 질량은 2g이며 반응하는 마그네슘과 산소 그리고 생성되는 산화 마그네슘의 질량 비는 3대 2대 5가 된다. 두 개의 예제를 통해 질량 비에 따른 질량 관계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자. 구리와 산소가 반응하여 산화구리가 생성되는 반응에서 만약 구리 2g이 모두 반응할 경우 반응하는 산소와 생성되는 산화구리의 질량을 구해보자. 구리와 산소는 4대 1로 반응하므로 비례식을 세워 계산하면 반응하는 산소의 질량은 0.5g이 되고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 구리 2g과 산소 0.5g이 반응하여 생성되는 산화구리의 질량은 2.5g이 된다. 다음은 마그네슘과 산소가 반응하여 산화 마그네슘이 생성되는 반응에서 마그네슘 6g과 산소 6g을 반응시켰을 때 남는 물질과 생성되는 산화 마그네슘의 질량을 구해보자. 마그네슘과 산소는 3대 2로 반응하지만 반응시키려는 마그네슘과 산소의 질량 비가 3대 2가 아니므로 마그네슘 6g이 모두 반응하는 경우와 산소 6g이 모두 반응하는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다. 산소가 모두 반응하는 경우 산소 6g이 모두 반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마그네슘은 9g이지만 마그네슘이 6g밖에 없으므로 산소가 모두 반응할 수는 없으며 마그네슘이 모두 반응하는 경우 마그네슘 6g이 모두 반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는 4g이므로 산소 6g 중 4g만 마그네슘과 반응하여 산화 마그네슘을 생성하고 나머지 2g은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으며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 생성되는 산화 마그네슘의 질량은 10g이 된다.
자, 이번 수업은 아이오딘화 납 생성 반응 실험과 볼트, 너트를 이용해 일정 성분비의 법칙을 설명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자. 아이오딘화 납 생성 반응 실험은 아이오딘화 칼륨과 질산납이 반응하여 노란색 앙금인 아이오딘화 납과 질산 칼륨이 생성되는 화학 반응을 이용한다. 6개의 시험관을 준비하고 각 시험관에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을 6ml씩 넣은 후 질산납 수용액의 부피를 조금씩 늘려가며 각 시험관에 넣어 반응시키면 노란색 아이오딘화 납이 생성되어 가라앉는다. 처음에는 질산납 수용액의 부피가 증가할수록 생성되는 앙금의 높이가 높아지지만 질산납 수용액의 부피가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의 부피와 같아진 이후부터는 더 이상 앙금의 높이가 증가하지 않으며 이것으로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 6ml와 최대한 반응할 수 있는 질산납 수용액의 부피는 6ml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따라서 네 번째 시험관에서는 두 물질이 남김없이 모두 반응하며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과 질산납 수용액은 1대 1의 부피비로 반응한다. 일정한 부피 속에 들어있는 아이오딘화 칼륨과 질산납의 질량은 일정하므로 두 물질이 일정한 질량비로 반응하여 아이오딘화 납을 생성한다는 것이고, 이것은 아이오딘화 납을 구성하는 원소들끼리 일정한 질량비를 가진다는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 성립하는 것을 의미한다. 주의해야 할 점은 1대1의 부피비, 일정한 질량비로 반응하지만 1대1의 질량비로 반응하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두 번째 시험관에서는 아이오딘화 칼륨 6ml 중 2ml만 질산납과 반응하고 4ml가 남아있는 상태이고, 세 번째 시험관에서는 아이오딘화 칼륨이 2ml가 남아있는 상태이므로 두 번째와 세 번째 시험관에는 질산납을 더 넣어주면 앙금이 추가로 생성될 것이며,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시험관은 질산납이 남아있는 상태이므로 아이오딘화 칼륨을 더 넣어주면 앙금이 추가로 생성될 것을 예측할 수 있다. 다음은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 일정 성분비의 법칙을 설명해보자. 너트를 두 개만 끼울 수 있는 구조의 볼트가 두 개의 너트와 결합하여 볼트, 너트 결합물이 생성되는 과정을 화학 반응식처럼 나타내면 다음과 같고, 볼트 한 개의 질량이 5g, 너트 한 개의 질량은 2g이라고 할 때 결합하는 볼트와 너트 그리고 결합물의 질량 비는 5대 4대 9가 되며, 볼트 너트 결합물을 구성하는 볼트와 너트의 질량비 역시 5대 4가 된다. 만약 두 개의 볼트와 6개의 너트를 준비하여 볼트, 너트 결합물을 만든다고 할 때 볼트 한 개당 두 개의 너트만 결합 가능하므로 두 개의 볼트, 너트 결합물을 만들고 두 개의 너트가 남게 된다. 따라서 이 경우에도 볼트, 너트 결합물을 구성하는 볼트와 너트의 질량 비는 5대 4가 되므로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 성립함을 설명할 수 있다. 다음은 볼트 10개와 너트 10개가 주어졌을 때 최대한 만들 수 있는 볼트, 너트 결합물의 개수를 구해보자. 볼트와 너트는 1대2의 개수비로 결합하지만 주어진 볼트와 너트의 개수비가 1대2가 아니므로 볼트 10개가 모두 사용되는 경우와 너트 10개가 모두 사용되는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다. 볼트 10개가 모두 사용되기 위한 너트의 개수를 비례식을 세워 계산하면 필요한 너트의 개수는 20개가 되지만 너트는 10개밖에 없으므로 볼트 10개를 모두 사용할 수는 없으며 너트 10개가 모두 사용되기 위해 필요한 볼트의 개수를 비례식을 세워 계산하면 필요한 볼트의 개수는 5개이므로 볼트 10개 중 5개를 사용하여 볼트, 너트 결합물 5개를 만들 수 있게 된다. 자, 이번 수업은 기체 반응의 법칙에 대해 알아보자. 기체 반응의 법칙은 화학 반응 시 반응하는 기체와 생성되는 기체의 부피 사이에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한다는 법칙이다. 예를 들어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반응하여 수증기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에서 수소기체 두 부피는 항상 산소기체 한 부피와 반응하며 생성되는 수증기 역시 항상 두 부피가 된다. 따라서 반응물과 생성물 사이 부피 비는 2대 1대 2가 되며 수소기체 40ml를 모두 반응시키기 위한 산소기체의 부피는 20ml이며 수소기체 40ml와 산소기체 20ml가 반응해 생성되는 수증기의 부피는 40ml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다. 이런 기체 반응의 법칙은 기체에서만 성립하며 고체나 액체 상태 물질의 화학 반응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탄소가 공기 중의 산소와 결합하여 이산화탄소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은 탄소가 고체이므로 기체 반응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기체 반응의 법칙을 원자 모형으로 설명하기 위해 아보가드로는 분자의 개념을 도입하고 아보가드로의 법칙을 발표하였다. 아보가드로의 법칙은 모든 기체가 같은 부피 속 같은 수의 기체 분자를 포함하고 있다는 내용이다. 예를 들어 5만큼의 부피 속에 수소 분자가 10개 들어있다면 같은 5라는 부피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산소 분자의 수도 10개이며 10만큼의 부피에 들어갈 수 있는 암모니아의 분자 수는 20개가 된다. 다음은 화학 반응식과 기체 부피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자. 화학 반응식에서 계수 B는 분자 수의 비와 같으며 반응물과 생성물이 모두 기체일 경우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 분자 수의 비는 부피 비와 동일하다. 예를 들어 질소와 수소가 반응하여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식에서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원자 수가 같도록 계수를 맞춰주면 계수 비는 1대 3대 2가 되고 분자 수와 부피비 역시 1대 3대 2가 된다. 이것은 질소 분자 10개가 반응하기 위해 필요한 수소 분자의 수는 30개이며 생성되는 암모니아 분자의 수는 20개라는 의미이고 질소기체 20ml와 반응하는 수소기체와 생성되는 암모니아 기체의 부피는 각각 60ml와 40ml라는 뜻이다. 주의해야 할 점은 화학 반응식에서 계수 비는 분자수 비, 부피 비를 의미하지만 질량 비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 이번 수업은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에 대해 알아보자. 발열 반응은 반응물이 생성물로 변하면서 에너지를 방출하고 방출되는 에너지에 의해 주변의 온도가 높아지는 반응을 말한다. 이때 반응물의 에너지는 생성물의 에너지보다 크고 반응물과 생성물의 에너지 차이만큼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한다. 그래프로는 높은 에너지를 가진 반응물이 낮은 에너지의 생성물로 변하면서 외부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 발열 반응의 예로는 연소 반응, 금속의 부식 반응, 산과 염기의 반응, 금속과 산의 반응, 호흡, 산화칼슘과 물의 반응, 염화칼슘과 물의 반응, 철과 산소의 반응이 있다. 일상생활에서 천연가스와 같은 화석연료를 연소시켜 방출되는 열을 이용해 난방과 음식을 조리하는 데 이용하고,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방출되는 열을 이용해 용기 안의 물질을 따뜻하게 데울 수 있는 발열컵을 만든다. 도로에 눈이 쌓였을 때 염화칼슘 제설제를 뿌리면 염화칼슘이 물과 반응하면서 방출되는 열에 의해 눈을 녹일 수 있으며, 추운 겨울날 손을 따뜻하게 해주는 손난로는 철과 산소가 반응하여 방출되는 열을 이용한 것이다. 흡열 반응은 반응물이 에너지를 흡수하면서 생성물이 되는 반응을 말하며, 반응이 일어나면서 에너지를 흡수하므로 주변의 온도는 낮아지게 된다. 이때 반응물의 에너지는 생성물의 에너지보다 작으며 반응물과 생성물의 에너지 차이만큼 주변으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한다. 그래프로 나타내면 낮은 에너지를 가진 반응물이 높은 에너지를 가진 생성물로 변하면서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하는 형태가 된다. 흡열 반응의 예로는 소금과 물의 반응, 물의 전기분해, 탄산수소 나트륨의 열분해, 광합성, 수산화 바륨과 염화 암모늄의 반응, 질산 암모늄과 물의 반응 등이 있다. 탄산수소 나트륨은 빵을 만들 때 사용되는 베이킹 파우더의 주성분이며, 질산 암모늄과 물이 반응하면서 열을 흡수하여 주변의 온도가 낮아지는 것을 이용해 냉찜질 팩을 만들어 사용한다.